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오십 분입니다. 어, 오늘은 월요일 오전 아홉 시에 주봉과 월봉이 동시에 마감하는 날이라 변동성이 그렇게 조금 뻔하죠. 아, 에프오엠씨나 오늘 같은 날은, 어, 자신이 없으면 매매를 하루 쉬고 방향이 결정된 다음에 해도, 어, 늦지 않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현 구간을, 어, 육 대 사로 하방을 보고 있는데, 어, 그 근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어, 네, 일단은 그 캔들로만 봐도, 어, 일봉이, 어, 좋은 캔들은 아니에요. 여기서 도지 캔들이 뜨고 여기 고점을 갱신했으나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로스 컷이라고도 볼 수 있고, 이거는 뭐 나오는 걸 봐야 됩니다. 그리고, 어, divergence에서 일봉 하락 divergence가 걸렸어요. 물론 일봉은 하루가 마감이 돼야만 좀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어, 이것도 톡방에 계신 분들에겐 계속 얘기했지만 열두 시간 봉, 뭐 여섯 시간 봉, 큰 봉에서 divergence가 전부 컨펌이 되고 있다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시간 봉 캔들 패턴만 봐도 그렇게 좋아 보이는 캔들 패턴은 아닙니다. 어, 이게 divergence 신뢰도를 보시면은, 어, 고점이 낮춰지고 있죠. 근데 뭐 그걸 떠나서 거래량도 줄고 있어요. 당연하겠지만 이 거래량은 터졌죠. 여기 부근에서 이 거래량이 매수세겠죠. 당연히 여기도 매수세겠죠. 여기도 매수세겠죠. 여기도 매수세예요. 매수세가 이렇게 선형적으로 줄고 있다. 그리고 divergence가 발생하고 있을 때는 그 divergence를 조금 더 신뢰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아, 채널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렇게 치는 게 좋아 보여요. 그래서 대부분이 한 뭐 이십오, 이십오 점 오 뭐 여기까지 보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나오는 걸 봐야 되죠. 이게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를 걸 미리 알았다라고 하면 할 말은 없는데, 일단 저는 나오는 걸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게는 보고 있지 않습니다. 아, 이 주황색 채널은 여기와 이렇게 연결하고 이 여기 하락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톡방에서도 미리 공지를 해드렸고 시트지도 미리 공지를 해드렸었죠. 아, 여기와 숫자 두 개를 이었을 때 뭐 살짝 뚫었지만 에, 일단은 충분히 미리 그을 수 있었던 그런 추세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저도 위에서 이더랑 비트 숏 물량을 모았고 이렇게 쭉 뺄 때 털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오면, 어, 숏각을 보고 있습니다. 이건 톡방에 미리 공지를 드려서, 어, 지금 여기가 매물대가 좀 껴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주봉 몸통, 여기다 주봉 몸통.
그리고 이 보라색 선 제가 이거 계속 쳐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이건 뭐 효자죠. 어, 이 선 하나로 대체 얼마나 많이 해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되게 좋은 선이니까 혹시라도 안 그으신 분들은 또 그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더 차트 같은 경우에 좀 심플하게 어, 보고 있습니다. 여기 일단 빨간 선을 뚫으면은 이거를 하회하면은 지금 여기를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이나 하회했어요. 그래서 요번에 여기 위로 올리지 못한다면, 이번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로 올리지 못한다면 조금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린다 하더라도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채널은 뭐 여기 하단 두 개와 여기 하단선 두 개랑 여기를 이은 상승 채널인데 이미 한번 하회를 하고 다시 올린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여기서 정리를 어느 정도 했죠. 쭉 뺄 때 무조건 정리를 해야 돼요. 선물은 뭐 홀딩도 정리를 하면서 홀딩을 하는 거지 그냥 무기한으로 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 선은 만약에 내려왔을 때의 경우에 내려오더라도 이런 데서는 한 번은 좀 지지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좀 의아했던 게 이 이더가 여기까지는 닿아줄 줄 알았는데 안 닿고 그냥 올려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테더 근거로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여기 이거는 뭐 미리 너무 계속 공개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테더 관점으로도 큰 view에서 폴링 웨지를 그리고 있고, 폴링 웨지는 보통 상방 이탈이 일반적이죠. 여기서 뭐 끝까지 다 오른다 이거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링 웨지나 이런 큰 패턴이 등장할 때 특징이 뭐냐면 이런 데를 닿지 않아요. 끝부분을 닿지 않습니다. 이거는 톡방에 계신 분들한테 미리 공지를 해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또 카톡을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여기서도 파랑선 닿을 때 어, 얘기를 하겠죠. 여기 넘으면 이제 모르겠네요. 아, 로스 컷 치고 내리는 개념으로 봐야 할지 저항을 다 뚫는 그림으로 봐야 할지는 나와봐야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말씀을 미리 드렸죠. 여기가 제 기준 마지노선이었어요. 여기를 넘으면 어디까지 갈지는 저도 몰랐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패턴이 나오자마자 바로 그렸어요. 다이아몬드 패턴의 매매 전략은 어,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알 수 없어요. 보통 상방에서 이렇게 뜨면은 아래로 가는 게 일반적인데 이번에 위로 갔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다이아몬드를 돌파했을 때 돌파 매매가 훨씬 안전합니다. 난 돌파 매매 안 하는데 라고 하는데 십 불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그 결과값을 보고 다음에 나도 이렇게 꼭 해봐야지 이런 기준이 섭니다. 여기서도 다이버가 아, 일, 일봉 열두 시간 하단 컨펌 진행 중이라고 전날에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더라도 숏각을 보는 게 좋다. 무조건 없다. 참고만 해라.
미리 먹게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것도 아, 김프도 계속 확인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김프가 계속 오르고 있다. 여기서도 한번 크게 내릴 때 아, 이렇게 웨지 패턴 그리고 나서 내린 다음에 다시 또 올리긴 했어요. 아무튼 뭐 이런 작은 패턴들을 어, 찾는 게 또 이 시장의 어, 포인트입니다. 어, 여기서는 빨간, 여, 여기서 제가 어, 이렇게 올라오면 숏각을 볼 거다. 최대는 여기였는데 여길 찍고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미 나오기 전에 이렇게 올린 건데 이게 뭐 한 번에 여기까지 올라갈지는 저도 몰랐었습니다. 에, 여기 선이 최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기서는 모르겠다라고 아까 그 채팅 보여드렸고, 어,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갔을 때는 이렇게 갈 거라고 보고 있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방에 계신 분이 올려드렸던 거고, 뭐 저도 계속 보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매매를 하면서 보고 있어서 어, 그래서 제 것도 다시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른 분이 또 어, 요번에 추세 이 패턴 값을 다 채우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 그건 알 수가 없다. 나오는 걸 봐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전에 어, leading diagonal로 내렸을 때의 캔들 패턴이죠. 그래서 이제 다른 분도 아이디어를 한번 그런 근거로 올린 겁니다. 어, 나는 여기서 조금 더 상방이 보인다. 최대 여기까지 보인다. 이것도 가능하긴 한데 시간 타임 존상 너무 짧기 때문에 좀 우측으로 올라가더라도 우측으로 좀 횡보하고 올라가는 건 가능하다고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뭐 다른 프랙탈적인 거를 근거로 찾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만약에 여기를 닫는다면 일곱 시 칠월 삼십일일 스무 시이기 때문에 너무 좀 이르다. 이건 좀 힘들고, 이렇게 닫는 것보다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추후에 닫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코멘트 서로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승 추세가 생긴다면 닿을 수도 있다. 불가능한 건 아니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쭉 빼고 여기서 추세를 만들고 나서 올라가는 건 가능해 보인다. 이런 피드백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얘가 끝까지 오르더라도 이런 추세에서는 맞을 수도 있지 않나. 이 파란색 선을 뚫고 올라갔을 경우에 아이디어를 들어드린 거고, 아, 만약에 여기서 끝까지 오른다면 저는 bull flag 말고 다른 거는 모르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 첫 번째 시나리오대로 그렇게 이제 꼬챙이 찍고 내리는 중이에요. 지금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꼬챙이가 어, 이런 식의 프랙탈이 나올 수도 있다. 이거는 나오는 걸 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큰 view에서는 뭐 억지로 상승 추세라고 하면 상승 추세라고도 할 수 있다. 이런 view도 말씀드렸고, 어, 이제 뭐 저희가 사용하는 뭐 지표나 이런 추세, 캔들 이런 식에 대한 코멘트가 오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아이디어대로 가지 않고 여기서 한 파동 더 올린다면, 이 파란색 선을 깬다면 이 L 라인이 청산맵인데 이런 식으로 웨지가 나오고 나서 하방 이탈은 가능해 보인다. 아, 이런 삼십 분봉 거래량 터진 거를 근거로 저게 나오면 숏을 같이 잡자. 아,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에 대한 코멘트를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렸고, 아, 그리고 이게 자주 나오는 패턴이죠. 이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지 여기서 크게 그리고 떨어질지는 알 수가 없다. 이건 나오는 걸 봐야 된다. 그리고 어, 늘 그랬듯 이렇게 제가 유튜브에 올렸죠. 이렇게 웨지가 나오고 나서 loss cut moving까지 하고 나서 크게 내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숏을 하나도 정리 안 하는 건 어, 바보 같은 짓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큰 봉으로 봤을 때도 어, 충분히 납득하는 패턴이다 이런 말씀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계속 양봉이었을 때 그 얘기를 했던 거예요. 내려간 거라고. 음봉이었을 때 내려갈 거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양봉이었을 때 내려갈 거라고 한 겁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내리기 전에 내릴 걸 알아야 되고 오르기 전에 오를 걸 알아야 되는데 왜 오를 걸 아는 게 더 힘드냐면 얘네들은 롱 자리를 더 잘 안 줘요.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롱 자리를 잡는 게. 그래서 보통 이런 데를 어, 패턴 값을 다 채우지 않고 그냥 올려버리는 게 일반적이다. 그래서 여기서 동일하게 여기서 이, 이 상태로 위로 쭉 올렸죠. 테더 관점으로는. 뭐 파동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굳이 여기를 카운팅을 하자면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내릴 수 있다. 왜냐면 어느 정도 여기서는 유의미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래서 여기까지 못 뚫으면 내려가지 않을까. 여기까지 얘기를 했고, 어 뭐 지금은 그렇습니다. 이런 근거로 육 대 사로 하방을 보고 있는데 무조건 내린다 이런 거는 이 시장에 없어요. 근데 굳이 여기에서 제가 어 현물이나 롱을 가지고 있으면 일부 정리를 하면서 매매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저도 매번 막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촬영해 드릴 순 없어서 그 간단하거나 좀 뻔히 보이는 것들은 톡방에다 올려드리면서 어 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매번 영상을 이렇게 찍을 수는 없거든요. 어 일단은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톡방 관련해서 그 메일 주신 분들이 있는데 어 메일을 저를 스팸 처리하셨거나 아니면은 설문조사를 작성하셨는데 아, 메일을 잘못 보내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확인하고 다시 연락을 주시면 어 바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